안녕하세요, 여러분. 즐겁고 행복한 오늘입니다. 혹시 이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나는 평생 열심히 살아왔는데 정작 행복했던 순간은 언제였지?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믿습니다. 열심히 일하면, 성공하면 그때야 비로소 행복할 수 있다. 그래서 우리는 가족을 위해, 직장을 위해 책임을 다하며 살아왔죠. 하지만 주변을 보면 열심히 살아도 웃음을 잃은 분들이 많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 정말 안타깝다는 생각이 듭니다. 베스트셀러 행복 한 스푼의 저자 닐 파스리차의 책 아무것도 하지 않고도 모든 것을 얻는 법 이라는 책 속에서는 이렇게 말합니다. 성공해야 행복한 게 아니라 행복해야 성공할 수 있다. 즉, 행복은 결과가 아니라 시작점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다행히도 행복은 누구나 지금 당장 실천할 수 있습니다. 책에서는 과학적 연구와 임상실험을 바탕으로 지금 당장 행복해지는 일곱 가지 방법을 소개하고 있습니다. 오늘은 그 일곱 가지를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삼십 분 산책하기. 일주일에 삼십 분씩 세 번의 짧은 산책으로도 행복감이 올라간다고 합니다. 물론 매일 하면 더 좋겠죠. 펜실베니아주 연구원들의 연구에 따르면 신체적으로 더욱 활동적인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기쁨의 감정이 더욱 활성화되며 이러한 감정은 평소보다 더 신체적으로 활동적인 날에 좀 더 증가한다고 합니다. 미국 심신의학학회에서도 삼십 분씩 세 번의 산책이나 조깅으로 임상 우울증이 개선된다는 사실을 증명한 논문을 실었습니다. 공원이나 숲처럼 자연과 접촉할 수 있는 환경에서는 이 효과가 더욱 큽니다. 두 번째, 이십 분간 긍정적인 경험, 행복했던 순간 떠올리기. 긍정적인 경험, 과거에 즐거웠던 순간을 떠올리는 것만으로도 뇌에서 도파민이 분비됩니다. 미국 텍사스대 연구에서는 사람들이 과거에 행복했던 경험을 떠올릴 때 실제로 그 순간을 다시 체험하는 것과 비슷한 뇌 활성 패턴이 나타났다고 합니다. 예를 들어 손주와 함께 웃었던 순간, 여행에서 느꼈던 설렘, 젊을 때의 성취감 등을 떠올려 보세요. 일주일에 세 번, 이십 분만 투자해도 긍정적인 감정과 마음의 여유를 강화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무작위로 작은 친절 베풀기. 일주일에 다섯 가지 정도 누군가에게 작은 친절을 베풀어 보세요. 문을 잡아주거나 미소로 인사하거나 가벼운 칭찬을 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합니다. 스탠포드 대학 연구에서는 일상에서 남을 돕는 행동을 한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행복감과 자존감이 현저히 높았다는 결과가 있습니다. 작은 친절이 나에게도 큰 행복을 가져다 준다는 사실 잊지 마세요. 네 번째, 완전히 게을러지기. 잠자리에 들기 전 모든 전자기기를 끄고 뇌에게 진짜 휴식을 주세요. 미국 캔자스 주립대의 연구에 따르면 전자기기 사용과 정보의 과부하는 수면의 질을 떨어뜨리고 스트레스 호르몬을 높인다고 합니다. 잠들기 전 최소 삼십 분 동안 완전한 휴식을 취하면 뇌가 재충전되어 다음날 더 맑은 정신으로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다른 말로는 이를 디지털 디톡스라고 부르며 심리적 안정과 행복감을 높이는 핵심 습관으로 강조하는 것을 많이 들을 수 있습니다. 다섯째, 몰입의 순간 만들기. 어떤 활동에 완전히 몰입한 순간은 깊은 행복감을 줍니다. 미국 심리학자 미하이 칙센트미하이의 연구에 따르면 플로우 상태에서는 도파민과 엔도르핀이 분비되어 심리적 만족감과 창의성이 극대화된다고 합니다. 독서나 바둑, 글쓰기, 그림, 뜨개질, 운동 같은 자신이 좋아하는 활동에 완전히 빠져보세요. 시간 가는 줄 모를 정도로 몰입할 때 행복감과 성취감이 동시에 찾아옵니다. 여섯째, 이 분간 명상하기. 짧은 명상도 큰 효과가 있습니다. 미국 매사추세츠 종합병원 연구에서는 하루 이 분씩 마음챙김 명상을 실천한 사람들이 불안감과 스트레스 지수가 유의미하게 감소했다고 보고했습니다. 잠들기 전과 아침 단 이 분이라도 호흡에 집중해 마음을 진정시키면 평온함을 느끼게 되고 행복 수준을 올리기 위한 뇌구조로 영구적으로 변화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일곱째, 감사한 일 다섯 가지 기록하기. 감사한 일 다섯 가지를 떠올리고 기록하세요. 미국 심리학자의 시험에서 다섯 가지의 감사한 일과 다섯 가지의 귀찮은 일, 혹은 다섯 가지의 사건들을 적어보라고 했는데 다섯 가지의 감사한 일을 작성했던 학생들의 경우 더욱 행복해지고 신체적으로도 건강해졌다고 합니다. 행복해지는 것은 거창한 어떤 큰 성취가 있어야만 가능한 것이 아니며 운전을 하거나 야구공을 던지는 것처럼 위에 나열한 방법들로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성공을 기다리지 말고 조건을 기다리지 말고 지금 이 자리에서 행복하기로 마음먹고 행복을 바로 시작하세요. 위에 소개한 일곱 가지 방법들 오늘부터 하나씩 실천해보세요. 우리들의 하루가 조금 더 밝고 즐겁게 바뀌길 바랍니다. 지금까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즐겁고 행복하게 보내세요.